우리 암레토 모나첼리의 마지막 스텝은 빠른 스텝에서 이루어지는 손의 액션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완벽한 회전을 만들어 놓는다. 자, 암레토 선수의 스텝을 볼 거예요, 이번에. 자, 보시면 스텝을 쫙 보세요. 오른발 찔끔 출발하죠. 오른발 6스텝입니다. 6스텝. 자, 1, 1. 자, 2 갑니다. 2에서 상체 앞으로 넣었어요. 자, 2 나가고요. 2에서 푸시를 해요. 네. 자, 1, 자, 2 나갔죠. 이건 이제 우리 5스텝으로 따지면 1 끝나기 전에 푸시가 시작이 돼요. 1 푸시가 약간 1.5 푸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푸시를 하면 스텝이 엄청 빠릅니다. 네. 그리고 2 푸시하는 크리스 반즈를 보시면, 자, 크리스 반즈 한번 보고 올게요. 자, 크리스 반즈를 보시면 2, 2 나갔는데 그때 손 움직이죠. 보시면 보세요. 자, 1 나가고 2 디뎠잖아요. 2 디뎠죠. 디뎠는데 3 나갈 때 푸시가 나가요. 크리스 반즈는 2.5 push, 그 푸시 다운으로 만들죠. 셋, 넷, 다섯. 리듬을 좀 늦게 푸시를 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암레토 형님은 자, 1, 자, 이 5스텝으로 갈게요. 자, 5스텝 1 가죠. 1에 푸시 나가죠. 그죠? 1, 1.5에. 그리고 아까 크리스 반즈가 2 나가고 왼발 나가는 위치에 이미 암레토는 여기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 시작하는 리듬 자체가 완전 다른 건데, 자, 여기서들 싸워요. 4스텝 기준, 4스텝 기준 1 push, 2 push, 이 두 개의 파로 나눠집니다. 네. 자, one push는 첫 번째 장점, 아, one push 뭐 장점이라기보다 one push 스텝 스피드가 빠르다. Two push는 스텝 스피드가 느리다. One push는 백스윙이 높으신 분도 짧으신 분인데 웬만하면 백스윙이 좀 짧으신 분들이 많아요. 짧다. Two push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이 높은 분들이 많고요. 네. 근데 요 백스윙에 대해서는 좀 약간 차이가 존재를 해요. 높은 백스윙이 돼도 후다다다닥 가시는 분들이 있고, 또 높은 백스윙이 돼도 천천히 가는 사람이 있죠. 뭐 대표적으로 마이클 페건. 마이클 페건이 걸음을 되게 천천히 하죠. 근데 1, 2에서 나가요. 마이클 페건 같은 경우는. 근데 암레토 모나첼리의 지금 이 2발에서 2발 넘어갈 때 타이밍이 크리스 반즈는 여기서 푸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히 크리스 반즈랑 암레토랑 이제 하고자 하는 이론의 색깔이 다른 거죠. 꼭 이 길로 가야 돼, 꼭 이렇게 해야 돼 라는 법은 없는 거예요. 왜냐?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대단한 업적을 이루고 하고 있고, 이 사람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대단한 업적을 이루고 하고 있어. 그러면 우리 JK 볼링이 얘기한 것처럼 답은 뭡니까? 답은 뭐예요? 볼링의 답. 자, 여러분, 볼링의 답. 볼링의 답이 뭘까요? 볼링의 답이 뭐예요? 진짜로 정답. <laughs> 정답 나왔잖아요. 스트라이크. <laughs> 스트라이크. 카바. 점수. 답 아니, 그게 답 아닙니까? 그죠? 저번 시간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부상 없이 높은 점수, 그냥 <laughs> 점수만 나오면 돼요. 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은 점수를 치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시청하는 거고요. 암레토 모나첼리를 따라하고 싶다면 암레토 모나첼리를 따라하세요. 점수만 나오면 되는데 중요한 건 점수를 내는 데 있어서 아프면 멈춰야 되고요. 그리고 안 아프면 계속하세요. 네. 계속하세요. 그리고 어떠한 거에 의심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네. 어떠한 거에 의심하는 습관이라는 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이걸 할 때, 하, ten pin 남으면 어떡하지? 뭐, 하, 공이 스플릿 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의심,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볼링이에요. 아, 요번에도 예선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럼 떨어지는 거야, 그 선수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자꾸 내가 자신감 있어야 돼요. 모든 뭘 할 때는. 내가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할 때도 그냥 자신감 있게 하는 겁니다. 네. 아, 뭐 하다가 잘못된 게 있다면 고치면서 가고, 예. 뭐 개선해서 가면서 더 좋은 결과를 내면 되는 건데, 이 운동만큼은 골프랑은 다르게 골프공은 맞아야 날아가고 골프공이 안 맞으면 잘못됐기 때문에 맞게끔 자세를 만들어야 되니까 골프 치는 사람들의 자세는 거의 다 똑같은 거고, 볼링은 똑같은 게 없는 건 내가 생각한 나만의 공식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쪽 방향이랑 이쪽 방향의 각도는 확연하게 다르죠. 내 멋대로 치더라도 이 방법은 무조건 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